이 레몬 닭발 과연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한데요.
따라와. <laughs> 안녕하세요, 돼지 부붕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요즘 유행하는 레몬 닭발, 그리고 더위를 싹 물러가게 해줄 콩국수까지 함께 준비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짠!
콩국수 석자. 계란 가져가세요.
아, 맞아. 계란은 내 입으로.
방울토마토도.
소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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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금.
됐다.
소금 넣을게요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
간 되지?
돼지. 콩국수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아, 고소해. 맛있어. 이 레몬 닭발 과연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한데요. 궁채랑 같이 해가지고. 아, 뭔가 익숙한 맛 나지 않아?
어디서 먹어본 맛인데?
이번에는 콩국수에다가 이 레몬 닭발 같이 싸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베개 가지고 닭발, 레몬 닭발이랑 궁채 2개.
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.
조합 완전 꿀인데요? 고소하고 얘가 약간 새콤하긴 한데 되게 잘 어울리는 정도의 새콤함? 되게 괜찮다. 너무 맛있는데?
다른 먹방 유튜버분들 거 보니까 짜파게티나 주먹밥 이렇게 같이 드시더라고요. 근데 왠지 저는 여름 메뉴라서 이 여름 메뉴인 콩국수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했거든요.
닭 냉채 같은 느낌이 좀 있다.
근데 겨자가 안 들어가고 약간 중국식 닭냉채?
이빨에 파가 꼈어.
파이리?
콩국수 맛있겠다. 저는 궁채랑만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이지 느낌으로다가.
이지. 오 이지.
요새 되게 개그가 부장님스러워지네요. 나 그리고 이거 냄새 자체는 똠양꿍이랑 비슷한 것 같아.
그냥 시큼한 맛이 나니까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닐까?
기름진데 시큼한 느낌이 나니까 그런 것 같아요.
내가 느낀 똠양꿍은 고소한 맛은 아니잖아. 근데 얘는 고소하잖아. 그래서 나는 그 느낌이랑은 또 다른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마요네즈 찍어서 먹어봐야겠다 이번에. 닭발은 마요네즈랑 잘 어울리잖아요. 마요네즈 이제 뭔들이다. 안 어울린 데가 없어.
궁채가 들어간 게 되게 신의 한 수 같아요.
완전 별미 궁채가 들어가가지고.
너무 맛있다. 이 조합. 뭐 하세요?
응? 먹으려고.
발 보여주는, 발 자랑하세요? 아.
단독으로 먹었을 때보다 같이 먹는 게 훨씬 시너지가 좋은 음식인 것 같아요. 이 두 개가. 되게 조화로워져요, 맛이.
콩국수 국물을. 아, 개운해.
국물이랑 같이 먹고 싶은데.
콩국수 국물이랑 엄청.
궁채 성대모사 해볼게요. 오적 오적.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었죠.
네. <laughs>
근데 너무 기대 이상이지.
네. 야부는 콩국수에 소금 넣어 먹어, 설탕 넣어 먹어?
흠. 흠.
저는 소금파입니다.
저도 소금파입니다. <laughs>
왜 아는데 물어봐요?
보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게 또 논란의 중심에 서 있다고.
중심에 서 있을 게 있나요? 당연히 소금파인데. 막걸리 드세요? 없네 이제.
우리 되게 잘 먹었어.
부족한데?
이거 하나 더 먹어. 나 괜찮아.
붕당 마요네즈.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후식으로 레몬 먹기 하자.
그래.
그거 하는 애들이 꼭 지는 거 알지?
안 내면 레몬 먹기 가위바위보!
근데 저는 생각보다 레몬을 잘 먹습니다.
아! 한 판 더 하자.
내가 왜? <laughs> 우리 메론킥 먹어볼래?
저거는? <laughs> 저거는?
어?
<laughs>
여러분 저희 양이 좀 부족해서.
멜론킥 들고 돌아왔습니다.
얘가 왜 축구하고 있는 줄 알아?
왜?
멜론이 공을 차면 킥이라서 축구하고 있는 거야.
그려져 있어. 멜론킥. <laughs> 아니야, 당황하지 않기.
먹어보자, 먹어보자.
먹어보자.
와, 메로나 겉에다 차발차발하냐. <laughs> 짠.
바나나 킥보다 훨씬 맛있는데?
저는 한번 먹어봤거든요. 맛있습니다.
안 믿었거든요, 저는 맛있다는 거. 이런 식으로 코팅이 돼 있을지 몰랐어요.
자세히 보시면 기존 바나나킥 겉에 코팅이 돼 있어요.
그래서 맛있네. 이거 메로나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안 좋아할 수 없는 맛이에요. 맥주 아니고 커피입니다. 아우, 맛있다. 따라와.
진실의 방으로.
<laughs>
원래 이런 거는 구독자 많으면 Q&A 같은 거 받아가지고 막 질문에 대답하면서 이런 거 먹고 그러는데 저희는 아직 너무
제일 좋아하는 과자가 뭐예요?
눈을 감자요. 야부는? 최애 과자가 뭐야?
스윙칩. 사워크림 맛 스윙칩 진짜 좋아했고, 저 생각보다 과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.
사워크림 맛. <laughs>
아, 꼬바콘 진짜 좋아해요. 빨간색.
생각보다 많이 좋아하는데? <laughs>
저는 그냥 새로운 과자 먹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이렇게.
음,
근데 확실히 달긴 달아요. 좀 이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은 맛인데?
음.
아메랑 먹으면 좀 괜찮네요, 그래도. 전 이게 바닐라 라떼다 보니까 단단 조합이라.
아무튼 여러분, 오늘은 후식까지 야무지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저희는 또 다음번에 또 더 맛있는 먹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진심인 우리 부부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